안녕하세요. 좋은기운풍수 채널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집에 들어섰을 때 나는 향기가 기분을 좌우한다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재물운을 위한 디퓨저 향 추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통 풍수에서는 향기가 공간의 기운을 정화하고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라고 봤습니다. 특히 좋은 향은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인다고 여겨졌습니다. 이런 전통적 지혜를 현대 생활에 적용해보면 올바른 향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집안 분위기가 바뀌고 그 결과 거주자의 마음가짐과 행동 패턴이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현대 아로마 테라피에서도 특정 향이 스트레스 감소, 집중력 향상, 기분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거든요. 여러분, 재물운과 관련된 소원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을 읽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또한 이 귀중한 풍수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은기운풍수 채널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더욱 실용적인 내용을 준비할 수 있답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전통 풍수에서 향의 역할은 무엇이었을까요? 풍수지리학에서는 향기가 단순히 좋은 냄새를 내는 것이 아니라 공간의 에너지를 정화하고 변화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봤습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제사를 지낼 때나 중요한 의식에서 침향, 백단향, 계피, 정향 같은 향을 피웠는데 이는 향이 신성한 공간을 만들고 좋은 기운을 불러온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집안에 나쁜 기운이 있을 때 쑥이나 창포 같은 약초를 태워서 정화하는 방법도 사용했습니다. 이런 전통적 향 활용의 핵심 원리는 바로 향기를 통한 공간 정화와 마음가짐 개선이었습니다. 현대 과학에서도 향의 효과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후각은 우리의 오감 중에서 뇌의 감정 중추와 가장 직접적으로 연결된 감각입니다. 특정 향을 맡으면 뇌에서 세로토닌이나 도파민 같은 호르몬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감소하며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이런 긍정적인 심리 상태는 재물 관리나 일에 대한 의욕, 기회 포착 능력 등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전통 풍수의 향 활용 원리를 현대의 다양한 디퓨저 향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하는 향은 계피향입니다.
계피는 전통 풍수에서 실제로 사용되던 향신료로 따뜻한 기운을 가져 재물을 끌어들이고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계피의 달콤하면서도 따뜻한 향은 집안 분위기를 포근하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계피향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합리적인 재정관리와 신중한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됩니다. 계피향은 특히 저녁 시간이나 가족이 모이는 시간에 사용하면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향은 오렌지나 자몽 같은 시트러스 계열입니다. 전통 풍수에서도 감귤류는 활력과 생명력을 상징하며 새로운 기회와 에너지를 불러온다고 봤습니다. 이 원리를 현대 시트러스 향에 적용하면 상큼하고 밝은 느낌이 우울한 기분을 날려버리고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현대 아로마 테라피에서도 오렌지나 레몬 향이 기분을 좋게 하고 의욕을 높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이고 활동적인 마음가짐은 새로운 수입원을 찾거나 적극적인 재물 활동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트러스 향은 특히 아침 시간이나 일을 시작하기 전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 추천향은 라벤더입니다. 전통 풍수의 마음 안정 원리를 현대 라벤더 향에 적용해보면 라벤더의 부드럽고 진정시키는 향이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현대 아로마 테라피에서도 라벤더는 평화와 조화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식물로 여겨집니다. 라벤더 향은 충동적인 소비나 감정적인 투자를 방지하고 신중하고 계획적인 재정 관리를 도와줍니다. 또한 숙면을 도와주므로 다음날 맑은 정신으로 중요한 재정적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향은 유칼립투스입니다. 전통 풍수의 정화 원리를 현대 유칼립투스 향에 적용하면 청량하고 깔끔한 향이 공간을 정화하고 머리를 맑게 해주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현대 아로마 테라피에서 유칼립투스는 정화와 명료함을 상징하는 식물로 여겨집니다. 유칼립투스 향은 집중력을 높이고 명료한 사고를 도와주므로 복잡한 재정 계획을 세우거나 투자 분석을 할 때 유용합니다. 또한 공간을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으로 만들어주므로 체계적인 재물 관리에 대한 의식을 높여줍니다. 유칼립투스 향은 서재나 작업 공간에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추천향은 로즈마리입니다. 전통 풍수의 지혜 증진 원리를 현대 로즈마리 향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서양에서는 로즈마리가 기억과 지혜를 상징하는 허브로 여겨져 왔는데, 로즈마리의 상쾌하고 허브 특유의 향은 정신을 맑게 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현대 연구에서도 로즈마리 향이 인지 능력과 집중력 향상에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재정관리에서 과거의 실수를 기억하고 현명한 판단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며 창의적 사고를 자극해서 새로운 수입원을 찾는 아이디어를 얻는 데도 유용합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할 향은 재스민입니다. 전통 풍수의 긍정 에너지 활용 원리를 현대 재스민 향에 적용하면 일반적으로 재스민이 상징하는 행운과 번영의 의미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재스민의 달콤하고 우아한 향은 자신감을 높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 재스민 향은 자존감을 높이고 적극적인 태도를 갖게 해주므로 새로운 기회에 도전하거나 협상을 할 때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만드는 효과도 있어 비즈니스 관계나 재정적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데도 유리합니다. 재스민 향은 손님을 맞이하는 공간이나 중요한 미팅이 있는 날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추천향은 백단향입니다. 백단향은 전통 풍수에서 실제로 사용되던 신성하고 고귀한 향으로 명상이나 깊은 사색을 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백단향의 깊고 따뜻한 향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내면의 지혜를 끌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백단향은 깊이 있는 사고와 장기적인 계획 수립에 도움이 되어 단기적인 이익에 현혹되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재정 계획을 세우는 데 유용합니다. 백단향은 조용한 시간에 혼자서 재정 계획을 세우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제 디퓨저 향을 공간별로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현관에서는 시트러스 계열이나 유칼립투스 향을 사용하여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운을 정화하고 좋은 에너지를 끌어들이세요. 거실에서는 계피나 오렌지 향으로 따뜻하고 화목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에서는 라벤더나 샌달우드 향으로 마음을 진정시키고 깊은 잠을 도와주세요. 서재나 작업 공간에서는 로즈마리나 유칼립투스 향으로 집중력과 창의력을 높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부엌에서는 시트러스 계열이나 허브 계열 향을 사용하면 상큼하고 깔끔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디퓨저 향을 사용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너무 진한 향은 피해야 합니다. 향이 너무 강하면 오히려 두통이나 메스꺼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은은하게 퍼지는 정도의 강도가 적당합니다. 둘째, 개인의 알레르기나 민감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천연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화학적으로 합성된 인공향보다 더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넷째, 정기적으로 향을 바꿔주어 후각이 둔해지는 것을 방지하세요. 전통 풍수의 향 활용법과 함께 실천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향을 피울 때는 창문을 조금 열어서 공기가 순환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정체된 기운이 빠져나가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한 향을 피우면서 긍정적인 생각이나 재정 목표에 대해 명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향의 효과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시너지를 일으켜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계절에 따라 향을 조절하는 것도 전통 풍수의 지혜입니다. 봄에는 꽃향기나 시트러스 향으로 새로운 시작의 에너지를, 여름에는 시원한 민트나 유칼립투스 향으로 상쾌함을, 가을에는 따뜻한 계피나 샌달우드 향으로 수확과 풍요의 기운을, 겨울에는 라벤더나 따뜻한 허브 향으로 안정과 휴식의 에너지를 만들어 보세요. 시간대별로도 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활력을 주는 시트러스나 로즈마리 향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낮에는 집중력을 높이는 유칼립투스나 페퍼민트 향을, 저녁에는 마음을 진정시키는 라벤더나 샌달우드 향으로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세요. 이런 시간대별 활용은 자연의 리듬과 조화를 이루는 전통 풍수의 원리와도 일치합니다. 마지막으로 디퓨저 향의 진정한 효과는 향 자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향을 통해 만들어지는 쾌적하고 긍정적인 환경과 그로 인한 마음가짐의 변화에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좋은 향이 나는 깔끔하고 정돈된 공간에서 생활하면 자연스럽게 마음도 정돈되고 이는 체계적인 재정관리와 현명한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통 풍수가 추구했던 환경을 통한 마음가짐의 개선이라는 핵심 원리입니다. 오늘은 전통 풍수의 향 활용 원리를 현대의 다양한 디퓨저 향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계피, 시트러스, 라벤더, 유칼립투스, 로즈마리, 재스민, 백단향 등 각각의 향이 가진 특성을 전통 풍수의 지혜와 연결하여 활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과 가족에게 맞는 향을 선택하고 적절한 강도와 방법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내용은 전통 풍수의 향 활용 원리를 현대의 다양한 향료에 적용하여 해석한 것이며 개인의 환경과 상황에 따라 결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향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은 일상생활의 질 향상과 스트레스 감소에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를 더 나은 생활 환경과 마음가짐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지침으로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만의 향기로운 공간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집안에 좋은 향을 사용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이 좋은 향기로 가득한 풍요로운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 향기로운 공간에서 생활하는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재물운 관련 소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에 좋은 기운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풍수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